오씨, 오씨, 오씨야, 안양이. 너 가만히 있어. 내가 그쪽으로 갈게. 너는 내 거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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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중재야. 아, 내가 여기 있을게. 있으나 맘에 들어. 아, 나 0버블. 아싸. 아싸, 나 1버블. 자, 자, 아!
I'm coming. 원래? 이게 누구지? 뭐지?
올라갔다. 뜨, 뜨!
아닌데? 뭐지? 누구지? 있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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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재야,
크리. 크리네. 아이고. 음,
오씨! 안양이.
네.
누구? 그, 라이브리네스 형?
오이씨, 오이.
인생의 코치는 눈치코치. 알고 썼지. 아, 맞다.
3, 4부에 여러분 함께 할 테니까 듣고 계실 분들은 이미 녹음이 돼 있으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정말 유쾌한 분위기입니다. 발랄한 분위기고 즐겁게 녹음돼 있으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자, 광고 듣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즈 컬투쇼 1부는요. 지식사 면사랑 3D 입체백의 가누다 IBK 기업은행 금융증권이고요.
간우다.
삼양식품 기아자동차 마데카솔 분말 이샤 제공이고요. 채널번호 딱 됐어요. 플러스 105. 예, 녹음이니까 게시판에 글 올리지 마세요. 못 읽어요.
집에서도 면사랑, 학교에서도 면사랑, 냉면집, 우동집, 중국집, 파스타집, 먹는 집은 달라도 맛있는 면은 면사랑.
보이스 보안 거 파이어?
대한민국 면 요리는 면사랑.
님 보통 PC방 가면은 얼마나 해요?
면을 사랑하는 사람들. 면사랑.
취하소리예요. 요즘 3D 입체백의 가누다 들어보셨죠? 가누다, 가누다, 가누다.
Hello?
제가 에너지가 넘치는 이유 바로 가누다, 가누다, 가누다.
독성님,
뭐야?
타임형이 그 소리 뭐니에요?
대한물리치료사협회 3D 목을 바로 가누면 생활이 달라집니다.
뭐가요?
수면의 질을 높이다. 가누다.
뭐가요?
안녕하십니까. IBK 홍보의 박수홍입니다.
그 소리 뭐니에요?
지금요?
IBK 기업은행은 대한민국 국민
끄래요, 그 소리.
예?
모두가 거래할 수 있는 은행입니다.
그 소리 끄래요. 그 TV 광고 같은 소리.
국민 여러분, 기업은행의 참 좋은 IBK 기업은행.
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장 많이 쓰는 깔기만 해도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이거 재밌는데.
뭐 스마트폰 1등 직업을 소개합니다.
재밌는 방송이에요, 이거 라디오.
증권사 이용자수 1위 키움증권 2013년 5월
으아! 너 무시했어?
이제,
폰에서도 키움 알아야 되나?
<laughs>
고민하지 말고 키움 가시오.
투자 손실에 유의하세요.
불닭볶음면의
영, 내가 여기야.
아, 맛있겠다.
간장 도미장
매콤달콤.
짜짜로니에 짜짜짜 볶아
영호?
아, 맛있겠다.
불짝짜 여름엔 나무 볶아 불짝짜.
불닭볶음면
맛있.
야, 고통스럽다.
간장콩 짭짤하니 삼양볶음면 트리오 불짬짬 삼양식품.
으아, 맛있겠다.
첫 등장이 강렬했기에 다시 돌아올 땐 더 완벽해져야 했다. 세계적인 디자인, 정숙성과 디테일을 더해 마침내 세계 최고를 향한 K5 대시가 완성되었다.
으아, 으아. 안 돼. 으아. 오이씨.
To the world best, the new K5.
아?
안녕하세요. 정혜영.
시장입니다.
망치.
나
톡톡 뿌리는 마데카솔 분말.
식물성분 분말이 직물을 쏙 흡수하니까
상처가 빨리 진단되죠.
톡톡 뿌리면 새살이 솔솔.
두 배로 강화된 식물 성분
파이는 왜,
오, 올킬.
마데카솔.
톡톡 뿌리세요. 마데카솔 분말.
7월 바캉스 선크림 꼭 필요하죠? 그래서
7월에도 하나 더, 하나 사면 하나 더, 썬밀크를 하나 더, 썬밀크가 하나라고.
미샤 칸
안양이, 안 돼.
31일까지 빅세일 기간에 서둘러야겠죠?
저희, 백사는 스나 좀 따줘.
나나나나나나. 그런데 진짜 그거 그게 들림? 좀 작게 들리지 않음?
작게 안 들려요.
무슨 테라피?
그래요? 제 목소리보다는 작죠.
아니요.
제가 전국의 신기한 관계 증진을 위해서
왜?
슈타임이 하는 말, 슈타임 형이 하는 말 말해줄게요.
참여하시고 많이 네, 정말
독성아, 네 목소리보다 커.
끼리 가족끼리 안 좋을 때 갑자기 안 좋았다 다녀왔다면 기침 걸면서 관계가 좋아질 수도
그렇게 말했어요, 타임 형이.
욕하고 싶다.
잘 나가요. 그런 얼굴에서 만들어진 고추 테라피. 저희가 사연을 읽고 거기에 맞는 음식
욕하고 끊을까?
아니요.
레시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사연 읽어드릴게요. 기능성 바지라는 이거 잘 찢어졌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썼다, 작가야. 그걸 왜 찢는
으아, 으아.
거야? 나는 레시피가 아, 그 찢어줬어요, 작가?
아?
네, 그렇게 찢어줍니다.
아싸싸싸싸싸 싸.
서희 씨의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 남친과 남친 친구의 얘기입니다. 남친과 남친 친구 또시기가
오이씨.
걸어가는 중에 매장이 보이더래요.
욕해보래요.
저요?
네.
씨발.
남친 친구 또시기.
타임 형이.
남친.
<laughs> 씨발.
아, 날도 더운데 기름성 바지 하나 사야겠다.
씨발.
야, 그걸 왜 사? 더우니까. 기름성 바지 왜 사?
씨발.
더운데. 더우니까 그냥 주는 건 낫잖아. 왜 사?
오씨.
왜 이러니?
아.
기름성 바지 하나 있으면 좋잖아.
중재야.
기름성 바지
중재야. 헬. 아, 헬 하라고.
내가 안 좋아. 짜증이 나서, 아, 더우니까! 더우니까 시원하고 좋잖아, 기름성 바지!
뭐지?
너무 버럭 화를 냈.
뭐야.
가 무안했는지 입을 다물었고 다시 길을 돌아왔는데 잠시 또 조심스럽게, 야, 기름성 바지 왜 사?
이, 허술한. 으아?
죽을래? 더우니까 입기도 좋고 통기도 잘 되니까 그러니까 산다고! 남친이 너무 버럭하니까 끝까지 말을 듣지 못하고 돈을 어쨌다며 거꾸로 보고 시장에 갔다.
중재야. 탕, 이겼네.
남친이 분노의 일수를 하는 걸 보는 소식이 가까이 다가와서 기름성 바지 왜 사? 야, 너 진짜 놀려? 기름성 바지 몰라?
왜 사?
야!
어? 날도 덥고! 이러면서 화를 냈는데 바지
실수야. 보조는 실수.
그래. 김일성 바지가 뭔데? 김일성 바지 그게 유행이냐?
타임 형이 전화래요.
네?
김일성 뭐야?
뭐라고요?
이거 아닌 거냐?
아, 진짜.
도시기는 귀가 너무 어두웠던 거예요.
뭐라고요?
꺼라, 씨발놈이래요.
김일성 바지가 유행하는 줄 알고 자기만 유행이 못 따라가는 줄 알고 조바심나서 계속 거예요.
꺼라, 씨발놈아. 그렇게 말했어요.
김일성 바지.